알리신잡이에요. 다양한 해외 직구 사이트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과 품질 좋은 상품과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상품뿐만 아니라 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신기한 상품들까지 다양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시죠. 첫 번째 상품, 앵커 만 이천 밀리리터 보급형 보조배터리입니다. 앵커 칠삼칠 피디 백사십 와트 보조배터리 많이 구입하시는데요. 가격적인 측면이 부담스럽다면 이 제품 선택해보세요. 만 이천 밀리리터 배터리 용량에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 보여줍니다. 입출력 모두 최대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 지원에 활용성 괜찮습니다. 고가 라인에 비해 용량과 충전 속도가 아쉬울 수 있긴 하지만요. 인디케이터 디지털 디스플레이 동일하게 채용했고요. 각 단자별 출력 속도와 그래프 게이지 동일하게 제공합니다. 해당 금액대의 선택의 폭이 많긴 한데요. 앵커 품질과 브랜드 선택한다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품, 샤오미 미유 제품인 two-in-one 가습 공기청정기예요. 샤오미 가습기 쓰리 제품 품절될 만큼 인기 많았어요. 현재 수급이 원활하지 못해 구입이 어려운데 이 제품 어떠세요? two-in-one 일체형 제품으로 샤오미 미유에서 출시를 했습니다. 호환 가습기와 달리 일체감이 뛰어난 장점이 있겠습니다. two-in-one 제품으로 콘센트에 따라 오 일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하고요. 가습기와 공기청정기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two-in-one 제품입니다. 터치 패널 조작으로 쉬운 조작성 보여주고요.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 구성으로 공기청정과 가습 기능을 한 번에 해결 가능합니다. 하단 공기청정기 상단 가습기 구조로 공기청정기 바람을 통해서요. 가습 효과까지 얻어낼 수 있는 일체형 공기청정 가습기 제품입니다. 세 번째 상품, 각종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하기 전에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특히 집먼지 진드기 관리는 선택 아닌 필수인데요. 무선 에어 더스트 진공 진드기 제거기입니다. 유에스비-C를 통한 충전 가능하고 천팔백 밀리리터 배터리 탑재했네요. 유브이 살균과 소독 이루어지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진드기를 제거해준다네요. 칠천오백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침대 위에 각종 이물질과 진드기 제거를 매일매일 해주세요. 진드기 전용 제거 제품으로 디자인과 크기 효율성 좋습니다. 완충 시 삼십이 분 정도 이용이 가능해 침대를 여러 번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이슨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도 좋고요. 진드기 청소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과 크기, 디자인, 성능 모두 괜찮은 수준의 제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PODOFO 십 점 이육 인치 안드로이드 십이 모니터 선택하세요. 기본 할인만으로 충분히 가격 경쟁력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십이 탑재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이고요. 기본 사 기가 메모리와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 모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지본이나 오비디픽 제품의 이 기가 삼십이 기가 모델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같은 플랫폼 모델이라고 해도 브랜드에 따라 가격 상이한데요.
여기에 전방 에이치디 화질의 블랙박스도 탑재했습니다. 가성비만 보면 현재 안드로이드 기반 제품 중 원탑이에요. 안드로이드는 다다익램이란 말이 있잖아요. 메모리 용량 큰 제품이 그만큼 부드럽게 돌아가거든요. 저렴하고 메모리 용량 큰 모델입니다. 다섯 번째 상품, 십삼 점 오 인치에 삼천에 이천 해상도를 가진 제품입니다. 휴대용 모니터로서 십삼 점 오 인치는 다소 아쉬울 수 있는데요. 다만 삼 대 이 화면 비율, 사백팔십 칸델라 밝기, 천팔백 대 일 명암비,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대 이 비율이 독특한데요. 작업 환경에 최적화된 화면 비율을 보여줍니다. 여기에 FreeSync 지원에 게임 지원까지 제공합니다. 휴대용 모니터만큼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 제품도 없는데요. 특징이 뚜렷하거나 기능을 본다거나 화면 크기를 보는 등 각기 장단점이 있기에 십삼 점 오 인치란 작은 화면 비율로서 삼 케이 해상도를 지원한다는 점이고요. 쉽게 만나보기 힘든 삼 대 이 비율이라는 점이 작업 환경을 고려하는 입장에선 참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여섯 번째 상품, 이십일 대 구 화면 비율의 무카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이오육공에 일공팔공 해상도를 갖추고 있고요. 일 밀리미터 응답 속도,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사용했네요. 천 대 일 명암비, 삼백오십 칸델라 밝기 보여주고 있고요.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게이밍 환경에 최적화된 이백 헤르츠 주사율 지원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게이밍 모니터로 준수한 스펙 보여줍니다. 가성비만 따지면 나쁘지 않은 수준을 보여주고요. G-Sync나 FreeSync 지원은 하지 않지만요. 일 밀리미터 응답 속도와 이백 헤르츠 주사율로 하여금 충분히 괜찮은 모습입니다. 십만 원 초반대에 선택할 수 있는 제품으로 괜찮네요. 일곱 번째 상품, 천팔백 배열 무선 기계식 키보드로 큰 인기를 끌었던 에이고인데요. 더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예순여덟 배열 키보드도 출시했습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하는 제품인 예순여덟 배열입니다. 총 세 가지 본체 컬러와 키캡 컬러 제공합니다. Hot swap 지원하며 피비티 키캡 기본 제공하고요. 맥 윈도우 듀얼 시스템 모두 지원합니다. 세 가지 컬러 제품 모두 동일하게 리니어 스위치 탑재되어 있고요. 사십오 그램의 키압으로 가장 베이스에 가까운 스위치 제공합니다. 게임용이나 작은 키보드 찾는 분들에겐 가성비 좋습니다. 또한 휴대용으로도 노트북에 연결해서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에이고 제품답게 가성비 제품 찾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여덟 번째 상품, 이백삼십 리터 적재 공간을 제공하는 캠핑카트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종류가 참 많고 다양한데 해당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뒷면 커버가 구십 도로 열려 더 많은 물건을 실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대부분 직사각형 형태로 정해진 공간 안에 물건을 실어야 하는데요. 뒷면 커버가 열림으로 인해 더 많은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십 센티미터 광폭 타이어를 기본 채용했고 음료 수납 공간 두 개 제공하고요. 간단하게 접어 보관도 가능하고요. 크기와 부피에 비해 접었을 때 공간 차지를 하지 않아 좋습니다. 가정에서도 재활용 쓰레기 한 번에 많은 양 버릴 때 많이 쓰곤 해요. 아홉 번째 상품, dual 에스에스디 프로토콜 지원하는 제이 아이구엑스 케이스입니다. 리얼텍 칩 사용하고 있고요. 엔브이엠이 방식과 SATA 방식 동시 지원하고 있네요. 전면엔 엘시디 디스플레이 채용해서요. 현재 idle 상태를 비롯해 에스에스디 저장 용량 확인 가능해요. 남아있는 용량과 장착된 에스에스디 정보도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연결 상태에 따른 속도를 컬러로 구분해줍니다. 파티션, 파티션 방식, 디스크 정보, 사이클까지 제공하고요. 온도, 데이터 읽고 쓰기 정보도 제공하네요. 엔브이엠이 최대 십 기가 전송 속도 보여주고요. SATA 에스에스디는 최대 육 기가까지만 지원합니다. 가격 좋고 다양한 정보 한눈에 확인 가능한 에스에스디 케이스입니다. 열 번째 상품, 팔비트 얼티밋 게임 컨트롤러 무선 제품입니다. 가성비만큼은 액박 순정보다 더 좋다는 제품입니다. 게이머들한테 인정받고 있는 인기 제품입니다. 엔에스 버전의 경우 추가금 육천삼백 원가량 붙습니다. 인체공학 디자인의 그립감 우수하고요. 다이얼 그립의 재질과 정밀도 높기로 유명합니다. 전용 충전독 제공해 편리하게 충전과 거치 가능하고요. 충전독에 올려두면 자동으로 꺼지고 충전이 되고 패드를 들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면서 연결됩니다. 디자인과 그립감 좋고 버튼 클릭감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충전독 기본 제공하기 때문에 가성비 상당히 좋은 게임 컨트롤러입니다. 오늘 상품 소개는 여기까지예요. 즐거운 쇼핑 되시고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